자, 우리가 이제 메뉴 구성을 할 때 1차 메뉴가 있고 뭐 2차 메뉴가 있어요. 그러면 1차 메뉴 위에 뭐 마우스 커서를 올리거나 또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2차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하위 메뉴 구성을 할 때는 중첩 목록 방식을 이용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물론 이렇게 안 쓰고 뭐 절대 위치를 가지고 잡기도 하는데, 형태를 보시면은요. 자, UL 태그 아래에 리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리스트의 시작 위치를 보면은 리스트의 종료가 이 아래쪽에 있어. 보면은 자, 영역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영역을 확인해 보게 되면은 1차 메뉴의 리스트의 리스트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를 보게 되면 두 번째 영역은 요만큼이란 얘기야. 시작 태그하고 종료 태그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시작했고 여기서 종료를 했죠. 이 리스트에 끝나기 전에 다시 뭐가 들어갔냐면 다시 OL과 리스트가 들어갔네요. 다시 목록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리스트의 자식으로 OL을 잡고 OL의 자식으로 리스트를 잡아줘요. 형태 잘 보셔야 돼요. 1차 메뉴가 끝나고 나서 밑에 쓰는 게 아니라 리스트의 자식으로서 OL 태그가 들어가는 겁니다. 리스트의 자식으로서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자식으로. 그 다음에 OL의 자식으로 리스트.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지만 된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태그 종료를 어디에다 하냐면 여기다 해버리는 거야. 여기다가 리스트 해가지고 끝내버려요. 끝내고 나서 그냥 OL 써요. 완전히 잘못된 방식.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구조적으로 잘못 쓰는 방식은 안 된다. 이거 오류납니다. 이렇게 쓰면 오류나요. CSS 적용도 제대로 안 되고 Javascript jQuery 적용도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틀린 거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자, 쪼개야 됩니다. 이렇게 쪼개서 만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UL 안에 UL 넣었을 때도 똑같죠. 리스트가 끝나는 영역 안쪽에서 UL과 리스트를 만들어 줘야지만 얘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하위 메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위 메뉴를 만들게 되면 들여쓰기가 돼요. 자동으로. 안으로 송송 이렇게 들어가죠. 자동 들여쓰기. 그래서 요거는 작성을 할 때 위에서부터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작성을 할 때는요, 1차 메뉴를 먼저 만들어요. 얘네들을 1차 메뉴를 먼저 구성을 하고, 그리고 나서 리스트 2차 메뉴 구성을 할 때는 이 안쪽에 끄트머리를 쪼개서 다시 2차 메뉴를 만들어 줘야 돼요. 이래야지 실수가 안 일어나.
코딩을 할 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에요. 순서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자, 이게 아니라 먼저 뭘 작성하고 1차 메뉴를 먼저 작성을 합니다. 이 과정이 먼저 돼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먼저 만들어 내고 나서 1차 메뉴가 완성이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2차 메뉴 확장을 해야 돼요. 종료 태그 바로 전에서 쪼갠 다음에 그 안쪽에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생각을 하고 가자. 자, 중요합니다. 만약에 3차 메뉴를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면은 지금 순서 없는 목록 2번에 두 번째 메뉴에서 3차 메뉴를 만들고 싶어요. 여기서 이 안에서. 그러면 쪼갤 때 마찬가지 이 끝에서 쪼개야 돼요. 이 끝에서 쪼갠 다음에 쪼개고 나서 다시 UL에 그 다음에 리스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야 돼. 여기가 이제 3차 하위가 되겠죠. 그래야지만 표시될 때도 두 번째 1차 메뉴, 2차 메뉴, 3차 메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정상적으로. 상하 관계를 명확하게 하자. 없앨 때도 이렇게 없애줘야 되겠죠. 똑같이. 그래서 이 부분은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